다섯 번째 가감법이에요. 가감법이라고 하는 거는 더할 가짜에다 뺄 감자 해가지고 더하고 빼고 하는 거죠. 여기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 미지수값, 뭐 x나 y나 이제 없애서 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가감법을 이용한 연립 방정식의 풀이, 푸는 방법은 자, 소거. 자, 없애는 걸 소거라 그래요. 자, 소거하려는 미지수의 계수의 절대값이 같아지도록 각 방정식의 적당한 수를 곱하는 거죠. 자, 절대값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같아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x 더하기 y는 7, 여기 x 더하기 3y는 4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자, 여기 값이랑 여기 계수 있죠. 얘나 얘의 절대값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럼 양변에다 2를 다 곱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양변에다 2를 곱하든지 마이너스 2를 곱하든지 그렇게 절대값을 같아지도록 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면은 여기 1이랑 여기 3이랑 이렇게 해서 편한 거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식을 더하거나 빼거나 해가지고 한 미지수를 없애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여기 2x 됐고 여기 6x 됐고 여기 8x 됐잖아요. 거기 똑같잖아요. 얘. 그래서 여기를 빼면은 2x 빼기 2x니까 없어지죠. 그렇게 없애주는 거 소거라 그랬죠. 소거를 했어요. 그러면은 요거 없어졌으니까 여기에 값이 나오죠. 마이너스 5y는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1 되죠. 그러면은 1차 방정식이죠. 그러면은 이 y값 구해주면 되죠. 그럼 그 y값을 다시 여기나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x의 값을 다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뭐 이거는 뭐 쉬운 얘기죠. 뭐 계수의 부호가 여기가 같으면은 빼면 되고 여기가 다르면은 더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자, 예제 1번 얘를 가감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얘는 이제 x나 y나 똑같은 걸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는 지금 y 얘랑 얘랑 어때요? 절대값의 값이 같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 더해줘요. 왜? 얘랑 얘는 지금 빼기니까. 그러면은 얘랑 얘랑 x랑 3x랑 더하면은 4x가 되죠? 그리고 얘는 0 돼서 는 요거 요거 더하니까 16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x는 4가 되죠.
그럼 4를 여기다 대입해요. 4 빼기 2 y는 6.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2y는 2. 그럼 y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얘는 어때요? 둘 다 계수가 다르죠. 그럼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숫자가 덜 커지게 하는 게 그나마 3, 4네. 자, 여기다가는 4를 곱해줄게요. 여기다가는 3을 곱해줄게요. 자, 곱해주면은 12x 플러스 8y는 6, 4, 24 됐죠? 그리고 여기 12x 플러스 15y는 99가 돼요. 얘를 어떻게 빼주면은 0 되죠? 12x 빼기 12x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거 이거 빼면은 마이너스 7y, 얘는 빼면은 마이너스 35가 되죠. 그래서 y는 5가 돼요. 그러면은 자, 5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게 제일 낫겠죠? 3x 더하기 10은 16. 이항하면은 3x는 6. 그래서 x는 2가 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제 2번. 자, 연립방정식 이거의 해가 x는 1, y는 1일 때 상수 ab 값을 구하래요. 자, x가 1, y가 1이라는 거는 여기다가 다 뭐를? X에다가 1, y에다가 1을 다 대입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대입하면은 1이니까 그냥 a 빼기 b는 마이너스 1 되죠? 여기도 1 집어넣으면 3a, 3a 플러스 4b. 그래서 얘가 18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를 이제 양변에다 3을 다 곱해줄게요. 여기 3, 3, 여기도 3 되니까 얘를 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7b, 여기는 마이너스 21. 그래서 b는 3이 되죠. 그러면은 자, 요 3을 아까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1이라 그랬죠. 대입해요. 여기다가 3을 이렇게 이항하면은 a는 2. 그래서 얘랑 얘랑 a랑 b랑 더하면은 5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26번째 대입법이에요. 대입 말 그대로 그냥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연립방정식의 두 1차 방정식 중 한 방정식을 하나의 미지수에 따라 미지수에 대하여 정리하고 이를 다른 방정식에 대입하는 거. 그래서 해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의 1차 방정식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 이 두 개를 x는 뭐, y는 뭐 라는 꼴로 만들어주고 이 x를 다른 쪽 x에다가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미지수의 식으로 나타내고, 그리고 이걸 대입하면은 x나 y나 어떤 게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거 대신에 이걸 만들어 준 거니까. 그래서 한 미지수를 소거해가지고 1차 방정식을 풀어요. 그러면은 이 미지수의 값 나왔죠. 그럼 그걸 다시 이제 그걸 이용해가지고 다시 1차 방정식을 풀어서 두 개의 1차 방정식을, 아니 두 개의 연립 방정식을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감법이랑 대입법 이제 두 가지 중 아무거나 사용해도 값은 어때요? 똑같아요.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x가 이거라 그랬어요. 그쵸? X가. 그럼 x 여기다가 이거를 어떻게 집어넣어준다라는 거예요. 자, 5에다가 x가 4, y-2라 그랬죠. 마이너스 2y는 8. 그러면은 이 전개해주면은 2, 20, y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y는 8이죠. 자, 동류항끼리 해주면 얘는 18. 그리고 얘는 이항하면 18. 그럼 y는 1이죠. 그러면은 y는 1. 일단 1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x는 4 빼기 2니까 x는 2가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자, 3x 있죠. 얘를 6 마이너스 y라고 할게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3x 마이너스 y 한 다음에 y 이렇게. 그러면은 자, y가 이거잖아요. 이걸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 대입하면은 x 플러스 2 3 x 마이너스 6 얘가 마이너스 5라는 거죠. 그럼 x 플러스 2 6 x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5가 되고 7x 이항하면은 7이네. 그래서 x는 1이죠. 그러면 이 1을 여기다 대입할게요. 여기다 1 대입하면은 3 마이너스 y는 6. 얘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 되고 y 이렇게 되니까 y는 마이너스 3 해서 이렇게 구해주면 돼요. 자, 예제 4번. 연립방정식 요거를 만족시키는 값이 y의 2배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x의 값이 y의 값의 2배래요. 그러면은 자, y의 값의 2배라 그랬으니까 얘가 2면은 얘는 4가 되죠. 그리고 얘가 3이면은 6이 되죠. 그러면은 지금 얘는 3에 2를 곱한 거죠. 만약에 여기가 4다. 그 여기도 4가 되는 거죠. 근데 얘는 지금 뭐다? y죠. 얘도 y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y가 되는 거죠. 뭐가? X가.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어떻게 대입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 x가 이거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x가 2y라 그랬죠. 마이너스 y는 9. 그리고 a 2 y 플러스 5y는 21. 가로 풀어주면은 얘는 어차피 4 y, 얘는 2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 풀어주면은 3y는 9죠. 그래서 y는 3이 돼요. 3을 다 대입해요. 그 얘는 6a가 되고 여기는 15.
는 21. 이항하면은 6이죠? 그래서 6, a는 6이니까 a는 1이 돼요. 그래서 여기 값 1이 된다는 거죠.